안녕하세요, 주니입니다.
최근에 바늘이야기 파주 직영점에 다녀왔는데요. 거기서 메탈코어 실버 색상 두 벌을 사왔어요. 아, 이건 여름 가방이다 싶었거든요. 그래서 주말에 집 근처 시원한 카페 구석에서 뜨개 가방 뜨고 왔어요. 완전 천국이었어요. 예쁜 실 왕창 쌓아두고 매일 뜨개질만 하면 정신 건강에 좋지 않을까요? 드라마 미지의 서울을 보는데 여주 미지가 남주 호수한테 뜨개질을 가르쳐주면서 명상할 때 뇌파랑 뜨개질할 때 뇌파가 비슷하다고 하는 장면이 있었어요. 찾아보니까 뜨개질이 손으로 하는 요가라고 불릴 만큼 리듬감 있고 반복적인 행동이 주는 몰입감과 안정감이 요가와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해요. 여러분들도 고민 생각이 많을 때 뜨개질 하시는 거 완전 강추해요. 괜히 뜨개질은 요가랑 같다고 하니까 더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안녕? 나는 지금 요가 중이야. <laughs> 어떤 가방을 만들까 평일 내내 고민하다가 바늘이야기 김대리님의 메탈코어 두길 긴뜨기 그래니 스퀘어 네트백 뜨기 영상을 보게 됐고 하나하나 따라서 떠봤어요. 근데 역시 바늘이야기 김대리님 영상이 저 같은 초보 뜨린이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영상 보면서 뜨니까 하루 만에 완성했어요. 사실 카페에서 두 시간 정도 있었는데 끝까지 완성하고 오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일하는 아주머니 분이 실이 이쁘네요. 뭐 만드는 거예요? 들고 온 가방도 만든 거예요? 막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관심 받으니까 괜히 숨고 싶- 싶어지고 그래서 집으로 왔어요. 제가 관심 받는 게 좋은데 싫어요. 그게 무슨 기분인지 아실까요? 제가 이상한 걸까요?
집에 와서 마저 떠주고 이쁜 여름 가방 완성했습니다. 근데 막 들고 다니기 진짜 딱 좋고 무엇보다 햇빛 받으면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. 여름엔 진짜 실버가 확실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. 메탈코어실 두 벌로 미니 크로스백 두 개, 그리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손가방 한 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름 가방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려요. 간단하면서 존재감 확실한 실버백, 이거 하나면 여름 준비 끝이에요.
그
이쁜 가방 들고 짜장면 먹으러 다녀왔습니다. 포천 샛별반점이라고 남편이 인스타에서 보고 메모해둔 곳인데 진짜 추천해요. 저 원래 해물짬뽕만 먹고 고기짬뽕은 절대 안 먹거든요.
진짜 매워 보인다.
잘못 먹으면 고기 냄새 나서. 그런데 이 집은 제 삼십 년 인생 유일하게 먹는 차돌짬뽕 맛집이 될 것 같습니다.
진짜 매워 보인다.
또 신기한 게 등심 돈가스도 상추랑 무쌈에 싸먹는 곳이에요. 간짜장도 야채가 많고 엄청 진해요. 저 고기 많은 짜장도 싫어해서 저랑 입맛이 비슷하신 분들은 완전 맛있게 먹고 오실 수 있을 거예요. 술 마시고 꼭 가보세요. 그럼 안녕.